그래서 잘하면 젠지 쪽이랑 뭐 컨텐츠 하나 할 수도, 발로란트 배워보기 같은 거, 약간 그런 거 하는 거 요새 재밌거든. 약간 레식 1위는 어떻게 게임할까 이런 거 있잖아. 그것처럼 발로란트 1위는 게임을 어떻게 할까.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 예, 안녕하세요.
레이즈가 드디어 너프가 됐습니다.
아, 꽃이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백곰파님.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던파 스트리머 맞으시죠?
아니요.
던파하시는 분, 던파하시는 분.
백곰파님 나이 어떻게 되세요?
저 94년생입니다.
어?
던파 아줌마.
아줌마라뇨.
던파 아줌마.
아니, 던파에서 어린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어서 오고.
만개만개편 어서 오고. 제일 젊은 친구 아닌가?
야, 제일 젊은 아이가 왔네요.
그러네, 제일
어서 오고. 그래.
안녕하십니까?
만개가 댕규님보다 어려?
너가 올해 몇 살이지?
나 23.
아, 와,
와, 23이라고? 와,
좋겠다.
백곰파님, 저희도 저런 나이가 있었는데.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근데 백곰파님이 아랍의 여신이시라는데?
뭐?
여신이죠? 여신이에요?
아니 근데 구사도 여신 할 수 있어?
아, 왜? 아, 아직 가능하지. 아직은 그 턱걸이에요. 턱걸이긴 해요. 예. 턱걸이긴 해요. 예.
아, 나이 공개를 하셨었어요?
아, 예, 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예, 그때는 구사가 어린 편이었는데 이제.
백곰파님이 팀 뽑고 싶대요.
좋아요. 네.
아니요, 저
그러면 백곰파님이랑 연니님 왼쪽, 연니님 왼쪽. 하고 둘이 이제 한 명씩 뽑자.
예, 이제 뽑으면 돼요.
어머.
그리고 뭐야?
너무 좋아해.
연니님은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201살입니다.
201살.
아이고야.
그러면은 저기 뭐야? 종족값은 어떻게 되세요?
아, 종족값은 요정입니다.
아,
요정. 201살.
요정이시구나.
엘프쇼? 엘프쇼?
엘프시구나.
와, 엘프시구나.
요정입니다. 요정.
아, 요정. 엘프랑 요정은 다른 거예요?
나델프, 나델프.
아, 엘프. 오케이, 그러면은 연장자 배려해가지고 201살보다는 94년생 먼저 챙기죠.
아니, 잠시만요.
94 먼저 선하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저 여신이 먼저 뽑자. 여신이.
그래. 94 던파 여신 먼저 가자.
아, 여신.
선여신 후요정 갑시다. 예.
오케이.
여신 대 요정.
이거 근데 지금 완전 아이소랑 레이나 완전 개사기.
네온 사기라 함.
그럼 셋 다 넣을까? 아이소, 네온, 레이나?
오케이, 넣을게. 우리 내가 몸으로 가야 되네.
야, 너무 너무 좋아 보인다 이거.
별론가 이러면?
너무 좋아 보이는데.
아, 내가 소바 할게.
아니 만개 앞에서 소바를 한다고?
아, 나 곽화살 마스터. 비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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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러시. 개쩌는 거, 개쩌는 화살, 개쩌는 화살 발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사.
어, 잘못 던졌다.
여기야.
소바 어센트 라인업.
What's up, guys?
잠깐만, 나 오픈 북 좀 보는 중. 아, 오케이.
아,
가자, 가자, 가자. 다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이거 날리자마자 앞으로 가면서
시야 확보 중. 가볼까? 적을 발견했다.
온다, 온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더 있나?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재장전
잘 안 보일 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화살 보낼게.
앞쪽을 정찰한다.
야, 좋다. 만개 어때?
지려.
지려? 그치?
어.
뭐임, 우리가 헤븐 먹고 있는데 왜 사이트 화살 날리는 거 있지?
저거밖에 몰라.
아니요, 혹시 모르지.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죽어라 김뿡.
나이스.
죽어라 김뿡.
요.
김뿡 나와라.
시간 없나?
어?
이주장 가자!
엄폐물 생성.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기합으로 잡았다.
내가 설치할게. 날 지켜줘.
10초 남았습니다.
제 머리.
설치. 궁극기
이거
재장전 중.
이거 그 해체 소리 나면은 궁 쓰면 될 것 같은데?
맞지, 맞지.
아이소공도 있고 소바공도 있어.
근데 백곰파님인데 싸우면 되지 않을까?
어? 그것도 맞는 말이야.
아니야, 우리 예우를 갖추자. 예우를 갖추자. 뭐야, 이거 깜짝이야. 뭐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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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휴, 놀랐네.
나 나오는 건 생각을 못했어.
나도.
나도.
훌륭해. 시야 확보 중. 찾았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가세요.
어떡해, 불쌍해.
수비 시작 지점에서
백곰파님 귀엽네. <laughs> 가만히 앉아있네.
충격 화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대헤드.
어, mid 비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 보면 있음.
무결점.
나 총알 30발을 맞고 살아남았어.
잠깐만, 거기서 오른쪽 보면 있음.
앞쪽 정찰 중.
A 들어왔어 애들.
네, 서봐.
내가 간다.
처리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알았어 여기 아래. 내 아래.
아니, 헤드님.
앞쪽을 정찰한다.
맞아, 같은 팀이어서 다행이다.
<laughs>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꺼졌어.
숏으로 왔다 하나.
언더에 하나, 언더 오른쪽에 하나. 내려가서.
충격 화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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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장전 중. 넌 실패했어. 도망가라고.
수비팀 승리.
오늘 다행인 줄 알라고.
괜찮아, 아는 사람 없을 듯.
괜찮아, 다 모르.
살려줄 테니까.
신규 전장 어비스의 가장 큰 특징은 낙사가 가능한 지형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네온 뛰어오면 뛰어오는 타이밍 맞춰서 적어줄게. 블라인드.
좋을걸? 알아들었겠지?
저지 이놈의 저지 진짜.
우와.
스파이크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메인.
할 수 있어.
에? 에?
Mid 셋.
시야를 훔쳐주지.
아, 내 눈.
다 들어갔다. A Mid A인데.
뒤로 올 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오!
아, 대박이다.
맛있다,
포기. 궁극기 준비 완료.
다 여기 안쪽에 있나 보네. 여기 메인이랑.
지원봇이 해체 중이다.
오른쪽에 하나.
지원봇이 당했어.
메인 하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떨어져!
퍼포먼스.
여기다, 여기다!
재장전 중.
나온다, 나온다.
어디 이 자식이?
어!
그림자가 간다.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이러자. 내가 여기랑 여기를 가리고 일로 가서 여기다 피망을 깔게.
아니 나 궁 있어. 오늘 백사에 무조건 개코 있지 않아?
어, 맞아.
백사에 백곰파 있을 수도 있음.
아, 그거는 안 되네.
그림자가 간다. 1대1로 겨루자.
누구임?
아, 하버 하버.
하버 죽여도 돼.
사인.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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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세팅 끝.
좋았어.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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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설치 완료.
어, 여기 없네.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뭐야, 눈앞이 안 보여. <laughs> 눈앞이 안 보여. 아, 그러네. 내가 E를 안 쓰고 궁을 들었구나.
아니야, 만개야. 너 잘못 아니야. 나는 봤어.
아니 그게.
아니 지금 봤단께요.
아니 나는 발판이 있을 것 같았는데 없네.
3대 2였는데 갑자기 2대 2가
그 쉴드?
집중.
쉴드?
차단.
취야?
불안정화 개시. 불안정화 개시.
아 뜨거워. 난 불 때문에.
아 뜨거, 아 뜨거.
백사 백사 백사.
플레이.
와 개사기! 개사기 개사기 이거! 말 안됨 말 안됨. 내가 그냥 찍어 죽임. 여기 이거 좁게 치는 연막 치는 거 좁게 치는 거 해줄래?
좁게 치는 게 뭔 말이야?
여기 그 램프 안 먹고 요렇게 치는 거.
아, 오케이. 아, 백시.
하나, 둘, 셋.
약 설치.
안 뺐다. 나 들어온다.
컷.
아, 됐다.
막아줄게.
엄폐물 생성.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뒤에 뽕이 온당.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 집중. 사격 차단.
A 들어왔다. 둘 다 A야, 둘 다 A.
고통의 가르침이라는.
와우 무섭다.
헤드야.
어?
방금 완전 만개 같았어.
지렸어?
직감에는 한계가 있어.
어, 지렸어.
나 7년만큼 회춘했어 방금.
인정 인정.
천천히 합 천천히. 나 뒤잡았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사냥 시작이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브림스톤.
목표 위치는 궁극기 준비 완료.
뭐야?
불안정화 개시. 방어 개시. 약화 개시.
어우 멀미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왜 저거 상대로 무빙 치지? 와 이게 연습장의 폐해인가? 아 까비.
봉쇄장치 파괴.
으아.
공격팀 승리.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재밌었다.
재밌었다.
알차게 잘 즐겼다.
배고파.
여기서 한 판 더 하자는데?
고! 만개는 굶어.
배고프다는 거 아니었어?
굶어.
어.
저 나이 땐 굶어도 돼.
어 왔다. 하나 더. 까비.
너무 대가리 박았나?
에? 뭐야? 어, 도망쳐! 뭐야? 미드 파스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이 뭐야?
저속기 준비.
오 깜짝아. 눈사람 뽑아.
한 명 남았습니다.
와유.
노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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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크.
공격팀 승리.
나이스. 폭탄이랑 막판 이
물 좋았다.